육십팔 년의 의료제약 기술을 가득 담은 토스카니 애프터크림은 Mts, 필러, 보톡스 시술 등 니들링 시술 이후 상처를 케어해주는 일명 드레싱 크림입니다. 애프터크림은 전세계 메조테라피의 열풍을 선도한 최초 개발사인 토스카니에서 만든 백 퍼센트 의료, 미용 치료 목적으로 설계된 전문가용 라인인 토스카니MED로 분류되는데요. 이 니들링 시술 이후에 자극된 피부의 순환과 재생을 극대화시켜서 빠른 혈류 개선 효과로 시술 효과를 증폭시켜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통증에 효과적인 대마 추출물의 씨비디 성분과 상처 회복에 효과적인 비타민 K, 부종에 효과적인 아르니카 몬타나 성분과 그리고 감염에 효과적인 꿀 성분이 복합적으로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뛰어난 멍, 붓기, 발적 개선 효과로 시술 단 이틀 만에 구십삼 퍼센트의 멍, 붓기 개선 효과와 네 시간 만에 즉각적인 상처 봉합 개선 효과가 입증된 제품입니다. 텍스처를 보시면 이렇게 하얀색 크림 타입의 텍스처입니다. 그래서 토스카니 크림류 중에서는 가장 묵직하고 보습감이 있는데요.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적당량을 덜어서 상처나 손상 부위에 부드럽게 발라 흡수시켜 주시면 발랐을 때 물파스 바른 듯이 알싸한 쿨링감과 함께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시원한 쿨링감과 함께 광채감으로 마무리 표현이 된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중 회복이 필요한 국소 부위에 수시로 덧발라 흡수시켜서 산, 상처 손상 부위에 발라주시는데요. 이 알러지 주의 성분을 배제하고 피부과, 안과 테스트를 거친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엠티에스나 필러 보톡스 등 니들링 시술 이후나 그럴 때 반드시 사용하셔서 시술 효과는 업시키고 상처는 빠르게 케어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팁을 더 한 가지 드리자면 순한 부종이나 평소 통증이 심하신 분들은 전체 두껍게 발라서 주무시면 얼굴 소멸 보장드립니다. 이상 시술 후 피부를 드레싱해주는 애프터크림이었습니다.